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를 한번 열어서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믿음의 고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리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만 기도의 권위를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 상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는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그랬어요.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십자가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날마다 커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가 커져야 돼요. 나는 날마다 죽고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하게 될 때에 그 사람들의 모든 권세와 능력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 놀라운 기적과 축제의 자리로 나가게 해주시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승리와 영광을 한없이 찬양하고 항상 찬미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는 한마디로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기도 전쟁 가운데서 사단을 더욱 효과적으로 결박하고 사단을 누르고 새롭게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십자가상의 그리스도를 언제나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것을 향하게 될 때에 우리는 무력하고 또 시험과 좌절과 절망의 자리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영광스러운 주님의 부활과 그 영광 그리고 십자가를 언제나 믿음으로 이해하고 아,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무시기 전에는 죽음 연습을 하고 또 일어날 때에는 부활 연습을 하고
아멘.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사상과 정신이 뿌리 박혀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멘.
절망하거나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목표가 되시고 우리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분 안에만 있으면 우리는 동시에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또 동역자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이미 위임하셨습니다. 이미 여러분들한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멘.
제가 한 주간 동안에 아픈 가운데 있었습니다. 지금도 좀 불편하고 그렇습니다만 제 소리가 작아지고 목사의 머리가 작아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은혜가 더 여러분들 가운데, 가운데 넘치는 것 같습니다.
아멘.
때로는 목사가 머리가 너무 크다 보면, 너무 크다 보면, 목사가 목소리가 너무 크다 보면 예수님의 음성이 안 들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거기에 막혀서 예수님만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권세와 능력을 주셨는데 지금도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한없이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아시고 기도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권세를 주셔서 당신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들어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세계와 나라를 위해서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만 약속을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때가 되매 하나님이 다 이루어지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교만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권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불가능은 없고 절망도 없고 이 땅 위에서 슬픔과 고통도 십자가 아래 그의 권세 아래 다 밟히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항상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진정한 믿음입니다.
아멘.
무엇인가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 주님은 그만큼 잠잠하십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나를 다 내려놓고 나는 없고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하는 그런 진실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어린아이의 옹알거리는 소리로 옹알거리는 소리로 사단의 심장을 뚫듯이 우리의 옹알거리는 적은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이 기도가 사단의 머리통을 날리고 심장을 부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대한민국과 세계의 정세를 볼 때 적그리스도의 활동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들이 앞에 세운 졸개들이 대한민국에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묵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맷돌 소리는 소리 들리지 않지만 지금 가루가 되어 부서지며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서 적그리스도의 모든 세력들, 그 졸개들은 가루가 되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선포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을 잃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말 중생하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주신 권세를 여러분들이 마음껏 쏟아붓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언약을 믿고 그를 신실히 따르고자 한다면은 하나님의 왕국의 사역이 진정으로 활발하게 날개가 날아서 열매 맺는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역사상에 위대한 기도의 영웅들이 많습니다. 기도의 영웅들이 많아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세계의 역사를 하나님이 바꾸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요.
아멘.
아, 나 하는, 나라는 사람은 별 볼 일 없는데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과연 기억하실까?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닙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있어서는 안 되고 염려와 걱정이 있어서도 안 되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죽어도 사는 영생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주는 거의 죽음 가운데 있다가 천국과 지옥을 가서 분명히 보고, 그리고 보좌의 삼층천의 그 보좌에 그 광대한 생명록 책을 보고 그 생명록 책에 기록되어 있는 저의 이름을 주님은 가르쳐 주셨고, 잠시 천국을, 천국에서 지옥을 내려다보는데 차마 볼 수 없는 광경들을 보고 그 비명소리와 타는 듯한 소리, 그 냄새들이 올라오는데 더 이상 볼 수 없고 처참하고 주님께서 저를 다시 살려서 배움까지 해주셔서 이 땅 위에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사를 보게 해주셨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자유와 평강을 누릴 수 있음을 여러분들한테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서부터, 오늘 이 시간으로부터 모든 시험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과 좌절과 절망은 깊은 바닷속에 던져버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희망과 승리와 성공과 주님과 함께하는 임재의 영광을 생각하고 빛 가운데 여러분들이 항상 걸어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앞서서 많은 지체들이 간증을 했기 때문에 설교를 간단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느 시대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향력을 기도를 통해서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흑암의 세력들, 어둠의 영들, 공산주의 영들, 이 땅 위에 도사리고 있는 적그리스도의 영들, 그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들이 머지않아 곧 끝날 것이라는 사실을 깊이 믿고 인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시 있다가 사라질 안개와 같은 존재들이에요. 다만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며 기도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다. 저 영혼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이 생겨, 생겨서 우리도 하나님이 보실 때 나의 자녀구나. 원수를 사랑함으로 너희가 나의 자녀, 자녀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순간까지 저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하되, 그러나 돌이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과 보복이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회복됩니다.
아멘.
이 단련을 통해서 세계의 미국과 동일한 나라로, 지투 국가 아니 지원 국가로 동일하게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드시기 위해서 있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교회가 기도하고 국민들이 계몽되고 변화되어서 이 땅을 새롭게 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진심으로 믿고 바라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기도의 일꾼을 모집해야 합니다. 저는 기도의, 기도원에 삼백 용사, 기도 용사를 모으고 있습니다. 많은 수가 필요가 없어요. 삼백 명이면 충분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모으며 함께 기도할 때에 소리 없이 움직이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손을 움직여서 세계를 평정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듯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다 주셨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주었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주님이 물으실 때에 우리는 대답할 수 없는 부족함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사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합니다.
네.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 속에서 흘러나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우리에게 가장 부족한 것은 인적 자원이나 재정이 아니라 가장 필요한 것은 믿음의 기도입니다.
아멘.
믿음의 기도. 기도가 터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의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입술이 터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영혼의 지성소 깊은 곳에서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서 여러분들이 살기 때문에 계속 그의 음성이 여러분들 심령 속에 들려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는 교회의 최대의 재산입니다. 교회의 기도가 빠져버리게 되면 빈궁하고 궁핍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주의 길을 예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기도입니다. 내가 직접 가서 많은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잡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기도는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하는 긴급성의 시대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을 뒤로 미루시는 것은 이 세상을 회복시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그 때문이 아니라 이 세상을 회개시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회복이 아니라 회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점점 점점 촉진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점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재림의 징조가, 징조가 다 드러났습니다. 우리는 어쩌면은 큰 대환란 시대에 이제 초입에 들어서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핵을 쓴다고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고 이런 가능성을 두고 다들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끝이 날 때가 오는 것입니다. 저는 곳곳에 서 있는 빌딩이나 수많은 화려한 그런 건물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왜? 모두 가루가 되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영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대환란 시대의 때에 많은 수가 필요 없어요. 노아의 때와 같은 이 시대 자기 가족 여덟 식구만 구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족을 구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여전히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이제 점점 점점 화폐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지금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고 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무엇을 추구하려고 하시겠습니까? 예수 안에 있기를 바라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를 함께 생명을 공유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계속 마지막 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깊은 계곡과 산과 바다와 강이 어우러져 있는 자급자족할 수 있는 초라한 공동체라도 지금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서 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도 할 수 없는 때가 와요. 여러분들이 육육육 인을 받아야만 물건을 사고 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가 곧 이릅니다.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언젠가 이 도시를 떠나서 정말 그런 곳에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의 재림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견디고 환난을 이겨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그런 사람들로 선택되어 이곳에 보내지도록.
아멘.
너무 많이 받는 거 원치 않아요. 왜? 헝클어집니다. 저는 수만 수천 교회를 다 목회를 했던 사람. 왜 그것에서 나와서 이곳에 이러한 공동체를 하나님이 허락하셨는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영의 눈이 떠지기를 바라고 믿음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서서 종들의 간증을 들으신 주님, 저들의 생활 속에서 무한한 간증이 쏟아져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당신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성령을 한없이 부어주시고 주의 천사들로 항상 곁에서 호위하여 주시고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시간에 성찬 예식을 진행합니다. 부족하여 참석할 수 없는, 참여할 수 없는 사람이 혹 있는가 한다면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믿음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피와 살과 이 모든 것들을 먹고 마실 때에 우리 속에 놀라운 세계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작은 예수로서 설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피와 살을 모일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유언하신 대로 모일 때 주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십니다.
주님과 하나 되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를 이길 만한, 극복할 만한 능력이 생겨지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